네 반갑습니다 선물옵션 전업투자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2022년 10월 9일 한글날 일요일입니다 자 선물옵션 전문 교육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공포의 폭락 준비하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일요일 지금 새벽 4시 51분 입니다 예. 음... 지난 어, 금요일 야간에 예. 나스닥이 폭락을 또 했습니다 좀 암울하게 그지없죠 어... 마이너스 3.80% 하락했습니다 420 포인트가 하락해서 만 650입니다. 만 650으로 거의 전 저점이 만 600인데 얼마 안 남았어요. 붕괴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자, 이큰 흐름이 이 하방인데 중간에 이렇게 반등을 이렇게 하죠. 4일 정도 반등하고 이번에도 그죠? 하나, 둘, 셋, 넷. 4일정도 판등을 하고 또 박살을 해 버렸습니다 바로 5일선 밑으로 떨어지면서 음봉이 발생되었죠 이 음봉 뭐 올라갈 만큼 또 하락을 하는 거죠 또 어디까지 하락할 것 같습니까? 마스닥 주봉 차트를 보시면 주봉차트는 이미 주봉상에 MACD는 매도신호가 발생된 상태입니다. 반등을 했다가 그죠? 박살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무런 짝이 없죠? 이, 이 선이 지금 쌍바닥이 되는 선인데 이걸 무너뜨리면 이제 추락을 하게 되죠? 추락을 했다가 또 반등을 했다가 또 이렇게 추락을 하고 뭐 이런식으로 N자 하락을 합니다. 이렇게 그죠? 3개월 단위로 이렇게 폭락했다가 올렸다가 또 3개월 하락하고 또뭐한두달 올렸다가 또한 3개월 하락하고 뭐 이런 패턴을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뭐 강력하게 지금 물가를 잡으려고 어 지금 금리를 인상하고 있는 FMC를 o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무락이 짝이 없는데 말이죠 이 지금 흘러온 과거를 보시면 음, 상승하는 해는 상승을 해요. 그죠? 렇 이렇게 상승하는 해는 상승을 합니다. 상승하는 해는 하락을 했다가 상승을 하죠. 그죠? 렇또 상승하는 해는 일단 상승까지 가요. 월말까지, 연말까지 이 하락을 했잖아요. 하락을 하면 연말까지 하락합니다. 그이듬에 1, 2월까지 하락해요. 과거의 데이터를 보시면 이 하락을 하잖아요. 그러면 연말까지 하락을 해버려요. 그죠? 상승할 때 연말까지 상승하고 이 하락을 하면 이 하락하면 연말까지 하락한단 말이죠. 뭐 아닌 해도 있는데, 예. 네. 야무라기짝이었 말이죠 하락을 할 수도 있다는 점. 그러면 저번에도 뭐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우리 증시로 이제 돌아오면, 음 자이 하락하지 않습니까? 올해 2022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반등을 해야 되는데 반등을 하지 못하고 주저앉았어요. 그러면 주저앉으면 또 어디까지 가느냐 이거죠. 저번에 260까지 지금 예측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보다 더 하락할 수도 있다는 걸알 수가 있겠습니다. 더 하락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연말까지. 이 보시면, 어, 이때 이제 2018년도는 또 그렇고, 음, 2008년도 금융위기였죠. 글로벌. 그 때도 미국의 금융위기가 전 세계를 강탈을 했습니다. 지금도 미국이 지금, 지금 금리를 또 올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하락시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도 보면, 이때 10월달이죠. 10월달에 대폭락을 했죠. 그리 놓고, 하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양봉도 됐지만 그 이듬해 2월까지도 하락을 했습니다. 이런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도 이번 연말까지도 하락하고 내년 1, 2월까지도 뭐 하락할 수도 있다는 점. 이게 왔다 갔다 이제 니까 십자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뭐 하락을 할 수도 있죠. 그리고 3월 달부터 이제 올라쳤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그렇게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그죠? 렇 그렇게 진행될 수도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이 시장을 바라봐야 됩니다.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아, 이, 이 보세요, 지금. 연말까지 하락을 하잖아요, 지금. 월봉상 이 매도 신호가 여기까지 가죠? 월봉상 매도 신호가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1년 동안 지금 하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지난 22년, 2020년, 이뭐 코로나 따로 인위적으로 막 양적 완화를 시켜가지고 계속 재정 자금으로 이, 경기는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돈의 흐름에 의해서 올렸잖아요. 그죠? 강력한, 어, 투기 세력 또는 어떤 업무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가지고 올렸던 걸 원위치를 시켜버린단 말이죠. 돈 놓고 돈 먹기 하는 그 화폐전쟁 이죠 화폐전쟁 입니다 어, 환율전쟁 이라도 하고 어, 한나라 한나라는 약소국가를 갖다가 한꺼번에 금융위기에 빠뜨려 가지고 어, 저렴한 가격으로 또 사들이는 그런 어, 금융위기를 어, 시도를 한다고 봐야 됩니다 이 강대국이 이런식으로 요즘에는 뭐 전쟁을 합니까 그냥 이 화폐전쟁을 하는 겁니다. 화폐전쟁을 환율전쟁 뭐 이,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환율이 원달러 10원이 또 올랐네 하락에도 다시 올려 올려버렸어 지금 원달러가 지금 1412원입니다. 잠시 조금 며칠 한 3, 4일, 4, 5일 정도 하락했다가 다시 또또 또 상승하고 있는데. 보세요. 이 빨간색이 환율인데요. 어, 달러 가치들 환율이죠. 달러 가치 급등한다 말이죠. 중간에 이렇게 또 하락을 했다가 하락을 했다가 올라가고 또 하락했다가 올라가고 이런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또 연말까지 250, 240까지도 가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내려올 때. 꽝한번 내려오고, 또 약간 행보했다가 또꽝 내려오고, 또 약간 행보했다가 또꽝 내려오고, 이번에는 뭐, 뭐, 확 내려갈지도 모르고, 이런 그림도 예측을 또 해야 되고, 20일, 60일. 201선까지도 우리, 241선까지는 보면은, 241선이 237입니다. 237여기 240까지도 예측을 해야 된다는 거, 폭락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폭락을 자, 또다시 또 예측을 해야 되겠네요. 그죠? 연말 또는 내년 2월까지, 그죠? 240 포인트 예측을 합니다. 0 포인트 폭락장이 장계될 예정입니다. 암울합니다. 한번 하락하면, 어, 그 추세가 지속된단 말이죠. 추세가 어, 연말까지, 연말까지 진행된다는 거. 바로 해도 올라칠 수가 없어요. 그죠? 보이자 반등을할 수가 없단 말이죠. 줄줄줄 흘러내렸다가, 어, 연말 지나고, 1, 2월까지 한번 행보했다가, 아마 3월 달부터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봐야지. 2월까지는 하락할 수 있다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자 나스닥 선물이 이렇게 방향타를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계속 나스닥 선물을 주시해야 되고 한번 추세가 형성이 되면. 이런 모양이 생긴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월봉상, 월봉상, 월선을 돌파할 때 그때 상승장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하셔야 될것 같습니다. 지금 월선을, 월봉상, 월선을 이 종가상으로 올라간 적이 없습니다. 지금 그죠. 그것도 종가상으로 는못 올라갔어요. 올 말에. 예. 네. 종가상으로는 다 지금, 올선 밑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 그죠? 그니까, 올선을 돌파할 때, 그때 이제 상승장구로 봐야 된다는 점. 음. 아, 뭐, 이 정보를 알려드렸으니까, 이, 뭐, 바로 뭐, 뭐 우리 생각으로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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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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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등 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렇지 않단 말이죠. 이큰 대금융, 막 금리는 계속 지금 올라가는 추세고, 우리 증시도 지금, 음? 어, 10월 12일 날, 그죠? 12일 날 금리 결정하니까 분명히 0.5 이상은 올릴 거란 말이죠. 에이, 그날은 또뭐 올라, 올라칠 수도 있겠지만, 그 다음날부터 또 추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대폭락장을 지금 준비를 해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저번에 금요일장, 금요일장 어떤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외국인들은 주식을 뭐 이렇게 사고 있는데, 천억 그죠? 사고 있고, 선물도 2,435억을 매수를 하고 있는데, 콜옵션도 14억 매수하고, 푸드옵션 13억을 매도를 하고, 이렇게 상방적으로 포지션을 짰습니다만은 대회에 나스닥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공매도가, 삼성전자 공매도가 심상치 가 않습니다. 지금. 585 공매도를 쳤어요. 이게 보이는 거하고 지금 다르단 말이죠. 공매도는 계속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 전날은 354. 그 전날은 5 2 0이요이 공매도는 만 개가 지금 마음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계속 주식을 매도할수록 돈을 벌어가는 그런 구조죠. 그리고 주식 선물도 보면 지금 매도가 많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 주식 선물하고 공매도 물량을 지금 계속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이 이, 이 포지션 자체가 지금 장기 포지션이기 때문에 그리고 선물도 보면 저번에 1조 3천억을 매도했던 게 이게 의미심장해요, 의미심장합니다 이게 대량 매도를 했단 말이죠, 1조 3천억 선물을 갖다가 그러니까 사고올 렸다가 어떻게 하는 겁니까? 박살 내겠다는 뜻을 지금 내포하고 있죠. 이, 지금, 주식 선물도 그렇고, 어, 자, 삼성전자, 이, 공매도 물량이 소화되지 않는 이상은 지속적으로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내년 1, 2월까지는 하락할 것이다. 중간에, 에, 중간에 항상 이렇게 뭡니까? 내려가더라도, 그죠? 큰 흐름이 내려가는데, 자꾸 올립니다. 이게. 올리면서 매도 세력을 죽이죠. 내려가는데 또 올리면서 매도 세력을 죽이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아주 악랄하게 매매하고 있다는 것을 간파를 해야 됩니다. 중간에 이렇게 반등을 한다는 점 명심하시고 <laughs> 예, 연말까지 또는 내년 2월까지 240까지도 예측을 해야 되니까 공포의 폭락 준비하셔야 될것 같습니다. 어머지로 좋은 성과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